무엇을 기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문명이 좀 발달하면서 기억력을 쓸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라떼 이야기하면 이게 꼰대라고 하지만, 우리 또 그 한 20년 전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그때는 저희가 사실 기본적으로 전화번호는 한 10개 정도는 다 외우고 있었던 시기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우리 아이들 전화번호도 지금 잘 못 외우고 있거든요. 그냥 단축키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꾹 누르니까 그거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사실 과거에는 지도를 책을 보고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또 길 잘못 들면 한참을 돌아가기도 하고 그렇게 지도책 이만큼 두꺼운 거 차에 하나씩 두고 이렇게 살펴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생일도 잘 기억했죠. 누구는 언제, 몇 월 달, 언제 이런 거 다 숫자로 다 기억을 하고 했는데 가뜩이나 제가 숫자에 약한데 요즘에는 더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억력을 사용하는 어떤 능력치가 갈수록 퇴보되는 것 같고, 오히려 기록하는 능력은 또 계속 저장하고 사진으로 남기고 이렇게 저장하는 것은 잘하지만 기억하는 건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기억하는 문장, 혹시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 어떤 문장이 있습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자주 하셨던 그 설교의 내용 중에 제가 기억하는 아버님의 설교 내용 중에 기억하는 문장이 있는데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고집이 세시다. 이게 제가 <laughs> 남아있는 아버님께 물려받은, 아 맞아. 하나님은 고집이 세셔. 그 고집이 얼마나 세냐? 하나님의 별명이 영원하십니다. 고집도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한번 마음을 먹으시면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그 고집이 우리를 지금 여기까지 인도한 줄 믿습니다. 우리를 믿음을 주시겠다고 약속, 우리에게 마음을 먹으시고 또 그 고집대로 우리를 성숙시켜 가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시면 그 계획대로 주님은 끝까지 밀고 나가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고집 피우지 말고 하나님이 마음 주시고 또 순종하라고 하시면 순종하는 게 상책입니다. 고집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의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만에 다시 가나안 입구에 세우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이고 하나님의 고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인생과 같다면 아마 훈련을 광야에서 1, 2년 이렇게 좀 해보다가 아휴, 그냥 됐다 마. 그냥 가나안 땅 들어가지 말고 그냥 여기가 너희 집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잘 살아라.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주님은 1, 2년도 아니고 10년, 20년도 아니고 40년 동안 계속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그 고집을 꺾지 않으십니다. 결국 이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밟아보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죠. 하지만 그 당대가 아니라 할지라도 출애굽 2세대, 다음 세대 2세대를 40년 만에 가나안 입구에 또 세우십니다. 하나님의 고집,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래서 고집 피우지 말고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걸음을 걷는 게 여러분 우리에게 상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반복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상황과 반복되는 사람, 이상하게 그런 부류의 사람하고 나하고는 계속 안 맞아. 이상하게 직면하게 되는 비슷한 상황에 나는 또 그것 때문에 힘들어. 여러분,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될 때가 있죠. 하나님의 고집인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직면하게 하시는 겁니다. 너 거기서 어떻게 할래? 내가 지금까지 훈련시켰던 그 시간을 통해서 너 거기를 어떻게 헤쳐나갈래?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상황을 벌어지면 똑같이 도망가면 몇 년이 걸린다? 40년이 걸려요. 그리고 우리 당대에 꺾이지 않으면 주님이 그 다음 세대까지 결국 가나안 입구까지 세우십니다. 자, 하나님은 출애굽 2세대를 가나안 입구에 세우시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체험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기억해라 라고 하십니다. 기억해라. 왜 기억을 해야 되는가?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왜 기억을 해야 되는가? 실패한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영적 원리이기 때문이에요. 자, 누가 실패했습니까? 출애굽 1세대가 실패했습니다. 출애굽 1세대가 실패한 그 자리로 다시 다음 세대를 보내셔서 그 입구에서 너 이제 어떡할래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반복되는 사건 속에서 그 사건을 넘어가려면 기억하셔야 돼요. 그때는 내가 기억해야 될 게 있지 않나라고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출애굽 2세대가 기억해야 될 영적 원리를 제가 지지난주에 설교를 했습니다. 예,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을 건너는 원리 세 가지 기억나시죠? 네, 기억나실 줄 믿습니다. 첫 번째, 그렇죠. 믿음으로 발을 먼저 내디뎌야 돼요. 아마 기억이 이게 날까 말까 이렇게, 그죠? 가물가물하지만 여러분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 원리니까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가나안 땅에 여러분 들어가는 것, 가나안 땅은 우리의 사명과 관련된 것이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한 영향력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 자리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데 기억해야 하는 그 요단강의 사건을 반드시 주시거든요. 모든 사람들에게 그 관문을 넘어서게 하십니다. 그 관문에 있는 요단강의 그 사건은 믿음으로 발을 내딛어보는 사건을 통해서 그 원리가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발을 내딛었더니 갈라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 원리 뭡니까? 두 번째, 발을 내딛었는데 응답이 바로 왔다, 나중에 왔다. 예. 말씀은 상류에서부터 물이 끊어졌다고 말하거든요. 그 상류는 몇 킬로 떨어져 있다? 아, 이런 건 잘 기억하시네요. 좋네요. 25킬로 상류에서 떨어졌으니까 응답의 시차가 두세 시간이 걸렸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단강을 건너는 영적 원리가 뭐냐면, 아, 그렇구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이걸 믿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믿음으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은 일하시겠구나. 하나님은 어떤 방법과 내가 지금 시기는 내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지금 내가 기도하는 이 순간에 주님이 일하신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이 요단강 원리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자, 세 번째가 뭡니까? 세 번째는 그 자리에 머물고 버티고 있는 이 시간이 헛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버티고 법궤를 메고 버티고 있는 이 자리가 공동체도 살리고 나도 살린다는 거예요. 이 원리 속에서, 이 세 가지 원리 속에서 주님은 요단강을 건너본 경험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누구에게? 출애굽 2세대에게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경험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다면 여러분 그 기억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기억을 가지고 주님은 그 다음 스텝을 주님은 걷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이 한 번의 경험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스텝에 여러분이 기억의 돌로 자리 잡아서 우리가 그 다음 스텝을 걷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느냐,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평생의 삶의 믿음의 여정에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요단강 안에다가 돌을 세워놔라고 하십니다. 그 돌은 평소에는 보인다, 안 보인다? 그쵸? 물 안에, 수면 아래에 있으니까 안 보인다. 근데 언제 보인다? 그렇죠. 가물었을 때. 돌은 평소에는 안 보이는데 수위가 가물어 가지고 쭉 내려가면 그러면 그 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돌은 언제 기억하는 것이다? 인생에 가뭄이 찾아올 때 꺼내 쓸 수 있는 믿음의 자산인 거예요. 이 기억들은. 여러분이 믿음의 발을 내디뎠더니 야, 하나님이 끊어주셨네. 응답의 시차가 있었지만 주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셨네. 내가 버티고 견뎠더니 주님이 나도 살리고 공동체도 살렸네. 이런 경험들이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자산이 돼요. 언제 이게 힘을 발휘하냐면 이 믿음이 떨어지고 인생에 가뭄이 왔을 때에 주님은 그것이 쏙 수면 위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마다 인생에 이 기억의 돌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은혜의 기억만 기억의 돌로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다. 부정적인 기억도 우리 마음에 돌이 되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게 현실이죠. 여러분, 인생의 가뭄 때에 내 기억 속에 부정적인 돌이 있다, 없다? 그렇죠. 힘들 때 더 힘들게 하는 기억들이 있죠. 인생이 막 힘들어가지고 신앙도 바닥인데 어느 순간 머리를 쫙 쳐들고 오는 그 기억의 돌을 딱 이렇게 봤더니 은혜의 기억이 아니고 상처. 그때 나를 힘들게 했던 그 말, 그 사람의 눈빛, 이런 것들이 막 나에게 기억이 되고 부정적인 기억들이 막 떠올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서 믿음으로 발을 내딛었더니 응답을 주시더라가 많습니까? 응답 잘 안 해주시더라가 많습니까? 솔직하게.
예. 나만 이렇게 나쁜 놈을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발을 내디뎠는데 응답을 주시더라는 경험보다 사실 응답 안 해주셨는데라는 기억이 더 많은 게 사실이고, 기도하고 기다렸는데 응답이 있더라 보다 응답 안 해주셨는데라는 그런 기억이 많은 게 사실이고, 요단강에서 무거운, 무거운 법궤를 내가 메고 버텼는데 나만 바보 같더라 할 때가 여러분 사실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정적인 기억이, 그 경험이 돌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의 가뭄 때에 머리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은혜의 수면이 자꾸만 내려갈 때 우리는 어떤 돌을 볼 것인가는 우리의 몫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이걸 우리가 주목할 것인가는 우리의 몫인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그가 은혜를 기억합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양과 양을 칠 때에 사자와 곰이 와도 내가 그것을 죽였다는 이야기, 그때를 떠올리면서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다윗이 떠올리고 있는 은혜의 기억, 그렇지. 내가 과거에 사자도 곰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사건이 기억의 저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억을 꺼냈습니다. 언제? 골리앗을 만났을 때. 여러분, 근데 다윗에게 이런 은혜의 기억만 있었냔 말이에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할 때에 자기 안에 싸움이 있지 않았냐는 말이에요. 다윗 안에 열등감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사무엘이 와가지고 기름 부을 자를 찾는다, 왕의 대상자를 찾는다고 했을 때 다윗은 어디 있었습니까? 그 가족 무리에서 밖에 빠져나와 있었어요. 부모는 다윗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낙인을 찍었어요. 여러분, 누군가 나를 부정적으로 낙인 찍는 거, 여러분 그거 얼마나 힘 빠지는 일이에요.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거 얼마나 힘 빠지는 일이에요. 나를 향해서 누군가 부정적인 시선으로 너는 안 돼 라고 그런 눈빛으로 이야기하는 거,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그 눈빛을 볼 때 얼마나 힘이 빠지고, 다윗이 그 눈빛을 누구한테 경험했습니까? 가족들한테 경험을 한 거예요. 가족들이 나를 향해서 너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다. 너는 형들 뒷바라지나 해라.
다윗 안에 열등감과 위축되는 마음이 없지 않죠. 다윗은 가족들에게 소외당하고 차별당했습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그날, 이 말씀을 전하는 그날 골리앗 사건 앞에 딱 왔을 때 형을 만나요. 형 엘리압이 다윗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17장 28절 말씀 보면 큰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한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너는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 여러분, 누군가가 내 진심을 오해할 때 너무너무 서글프잖아요. 오해받을 때. 설령 다윗이 구경하러 왔다고 할지라도 이런 말을 들으면 위축되게 되죠. 그리고 이런 말이 다윗의 마음을 휘 저을 수 있습니다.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의 마음에 떠올릴 수 있는 상처도 있었고 은혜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무엇을 주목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잊혀지지 않는 그런 부정적인 기억들이 있지요. 이상하게도 그런 건 잘 묵상이 되고 이상하게도 그런 거는 자꾸만 곱씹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그런 곱씹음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더 메마르게 할 뿐입니다. 인생의 가뭄이 들 때에 내 마음에 숨겨둔 상처의 돌이 아니라 은혜의 돌을 여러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돌을 주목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또 여기서 질문이 생겨요. 목사님, 인생의 가뭄으로 은혜의 수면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요. 그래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는데, 근데 목사님, 저는요, 은혜의 강에 은혜의 돌이 없습니다. 나는 죄다 부정적인 것밖에 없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내딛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더라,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실망했던 기억이 더 많습니다. 관계의 어려움이 있었고 재정적인 위험이, 어려움이 닥치고 신앙의 바닥을 치고 내 인생의 은혜의 수면이 계속해서 내려가는데 나는 요단강 한복판에 은혜의 돌은커녕 나에게 부정적인 돌만이 거기 자리에 즐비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세워놓은 돌이 여러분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노선에서 제일 마지막 밑바닥에 하나님이 세워놓은 돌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세운 돌은 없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에 너 다른 거 못 본다 할지라도 이건 봐야 돼 하고 우리의 인생에 새겨놓으신, 박아놓으신 하나님의 돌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가뭄이 들어서 내 인생의 은혜의 수면이 말라들고 메마른 땅을 드러냈을 때에 나는 상처밖에 없고 나는 낙인 찍혔던 그런 기억밖에 없고 좌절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은데 거기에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기억의 돌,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혹시 여러분 마음에 나는 내 인생에 부정적인 기억밖에 없다고, 나는 떠오르면 상처밖에 없다고, 나는 눈물밖에 없다고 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목할 것은 십자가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가 메말라 있는 우리의 인생에 단비를 주실 거예요. 너 몰랐지만 내가 너 이만큼 사랑했다. 너는 잊고 있었지만 내가 너를 사랑할 때 내 생명만큼 사랑했다. 그 십자가가 우리의 밑바닥의 끝에서 우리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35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냐. 내 인생에 수면이 계속 내려가요. 환난이 오고 곤고가 오고 박해가 오고 기근이 오고 적신이 오고 위험이 오고 칼이 올 때에 나는 메마른 땅을 계속 걸어가요. 은혜의 수면은 계속 내려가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인생의 메마른 땅을 겪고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네 하나님은 왜 보이지 않냐고, 너를 보호하는 그 신은 어디 있냐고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릴 때 여러분, 우리의 눈가에 여러분 보이는 말없이 서 있는 십자가가 우리에게 말을 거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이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주님이 수면 밑바닥에 우리의 죽음의 자리에 당신의 생명을 걸고 십자가를 거기 세워놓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볼 수 있는 것, 우리의 인생의 밑바닥에 볼 수 있는 것, 그 십자가, 오늘 여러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